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일월 이십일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처음 그 사랑처럼 사랑합니까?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이 절입니다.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 인애와 내 신혼 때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교리나 교훈처럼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마음을 열고 성경을 접하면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떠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치 자녀를 부르는 아버지처럼 신혼 때 사랑을 기억하는 남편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 인애와 내 신혼 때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뿐만 아니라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뜨거웠던 첫사랑, 그 사랑이 식어버린 나를 향해서 나는 지금도 네가 그 예전에 뜨겁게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있다. 그 사랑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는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뜨거운 사랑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예전처럼 여전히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친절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친절하시기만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든 일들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에 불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축복을 망각한 영혼에게는 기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필요로 하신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귀한 마음입니다. 물을 좀 달라. 지난주에 주님께 얼마나 많은 친절과 사랑을 보였습니까? 우리 인생을 통해 주님의 이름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나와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구나. 그러나 내가 과거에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던 때를 기억한다.
처음 가졌던 그 사랑처럼 지금도 주 예수를 향해 차고 넘치도록 사랑합니까? 예전처럼 주님을 향한 나의 헌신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오직 주님 외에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던 시절을 기억합니까? 지금 그때와 같습니까? 아니면 마음이 간교해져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겼습니까? 주님을 너무 사랑하기에 당신이 어디로 가든 걱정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받아야 할 존경과 영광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봉사해야 하는지 저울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와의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기억하고 계십니다. 만일 지금 주님께서 과거와 다르게 나를 대하시는 것을 발견한다면 창피와 모욕을 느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부끄러움은 회개로 인도하는 거룩한 슬픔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글을 읽다 보면 그가 얼마나 하나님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는지가 느껴집니다. 한편으로는 또 그의 글을 읽다 보면 그가 마치 인간적인 감정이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산 사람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족을 사랑했고 아내를 사랑했고 딸을 사랑했습니다. 이런 인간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보다 앞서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쳤을 뿐입니다. 저는 그의 전기를 읽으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는데요. 특히 그가 생애 마지막 장소인 이집트로 가려고 결정하는 부분에서 너무 큰 은혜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평생 무일푼으로 세계를 떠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다가 비디 챔버스를 만나 결혼해서 처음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영국에서 성경훈련학교를 세우고 그곳에서 교장으로 사역하면서 말씀과 강의를 했습니다. 또 그곳에서 딸인 캐슬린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죽어날 때, 죽어나갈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습니다. 전방에 가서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오스왈드 챔버스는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안정적인 삶, 내가 돌봐야 될 가족들, 이것들을 버리고 과연 그곳으로 갈 수 있을까? 그러다 고민 중에서 결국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결단의 내용을 부모님에게 쓴 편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비디와 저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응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비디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구절을 좀 볼래? 나는 전제로 드려질 준비가 되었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께서 무엇을 명하든지 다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캐슬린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우리가 그 아이를 잊겠습니까? 주께서 그 아이를 잊겠습니까? 저는 여러 면에서 절대 바보가 아니지만 오직 한 가지 면에서 바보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바보입니다. 저는 이 편지를 읽으면서 그가 이집트로 떠나기 전에 얼마나 갈등하며 기도했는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안정적인 삶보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택했습니다. 그는 안정적인 삶을 누리기 전에 하나님과 뜨거웠던 그 사랑이 변질되지 않도록 몸부림을 쳤고 끝내 그 사랑을 지켰고 마지막 생애까지 그 하나님과의 사랑 속에서 살았습니다. 오늘 묵상에서도 이런 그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처음 가졌던 그 사랑처럼 지금도 주 예수를 향해 차고 넘치도록 사랑합니까? 예전처럼 주님을 향한 나의 헌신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오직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던 시절을 기억합니까? 지금 그때와 같습니까? 아니면 마음이 간교해져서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겼습니까? 주님을 너무 사랑하기에 당신이 어디로 가든 걱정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받아야 할 존경과 영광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봉사해야 하는지 저울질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와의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 오스왈드 챔버스가 지금 던지고 있는 질문은 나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내가 지금, 지금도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처럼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어진 환경으로 인해, 내가 지켜야 될 것들로 인해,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은 뒤로 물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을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포기해야 될 것들을 계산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사랑에 순종하면 내가 잃어버려야 될 것들 때문에 저울질하고 있습니까? 이런 나의 변해버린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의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가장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던 때는 언제였습니까? 그리고 그때와 지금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내가 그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그리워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내가 그 사랑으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나는 내가 지켜야 될 것, 내가 누려야 될 것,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과의 사랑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이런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가까이 가기에 의지적으로 결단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묵상이, 오늘의 기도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걸음 더 돌아오는 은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